이야기로 듣는 한국사. 백제의 건국과 대외 진출. 백제의 건국 시기와 과정에 대해서는 많은 신화와 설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것은 백제가 기원전 18년경 고구려에서 내려온 유민에 의해 성립되었고 마한의 한 나라인 백제국으로 시작하여 발전하다 3세기 중엽을 전후해서는 마한 지역의 목지국을 무너뜨리고 한반도 서부의 최강국으로 부상했다는 것이죠. 백제는 그 후 근초고왕 재위 이후 활발한 대외 정복 사업과 위세를 떨칠 수 있었어요.
삼국사기의 기록을 보면 부여 사람인 우태와 소서노 사이에 비류와 온조라는 두 아들이 있었다는군. 그런데 우태가 죽고 난 후 졸본의 고구려를 세운 주몽이 소서노를 왕비로 삼았다고 하더구나. 그런데 주몽에게는 부여에 있을 때 낳은 유류라는 친아들이 있었고, 주몽이 그 친아들을 태자로 삼자 비류와 온조 두 형제는 일단의 사람들을 이끌고 각각 남쪽으로 내려와 도읍을 정하고 나라를 세웠지. 첫째 비류는 인천 지역인 미추홀에 정착을 했고, 둘째인 온조는 서울의 동부라고 할 수 있는 위례성에 도읍을 정했지. 그런데 살기가 척박한 미추홀의 백성들은 비류가 죽자 모두 위례성으로 와 온조의 백성들과 합류했고, 온조는 국호를 백제라 하고 부여를 성씨로 했다는구나.
비류와 온조의 이야기는 비류와 온조가 형제가 아니었다는 주장과 두 명 모두 사실은 주몽의 친자식이었다는 등의 다양한 설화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백제의 시조가 성씨를 부여라고 할 만큼 부여와 고구려와 연결되어 있고 고구려와 마찬가지로 단군 조선의 정통성을 계승했다고 주장한 것이죠.
백제는 국력이 왕성해진 근초고왕 재위 시기인 369년에 황제를 상징하는 황색 깃발을 사용해 열병식을 거행하는 등 고구려와의 갈등을 빚기도 했어요. 이로 인해 371년에는 백제와 고구려가 남평양성에서 전쟁을 벌이기도 했는데, 이 전쟁에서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전사했을 정도로 백제는 고구려를 넘어서는 전성기를 구가할 수 있었죠.
근초고왕은 수도를 웅진으로 천도하고 전국을 중국의 군현과 같은 지방 통치 조직인 담로로 나누어 왕자와 왕족을 보내어 다스리게 했지. 그 후 성왕이 수도를 사비로 옮기고 행정조직을 수도의 오부와 지방의 오방으로 나누기 전까지 담로는 초기 22개에서 50여 개로 늘어나는 등 활발한 영토 확장이 이루어졌다는구나.
중국 송의 역사서인 송서의 기록을 보면 백제국은 본래 고구려와 더불어 요동의 동쪽 천여리에 있었다. 그 후 고구려가 요동을 공격하여 차지하자 백제는 요서를 공격하여 차지했다. 백제가 통치한 곳은 진평군 진평현이라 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백제는 근초고왕 이후 왕성해진 국력을 바탕으로 대해상 제국이라 불릴 만큼 수군을 증강시켜 중국의 요서와 산동 지방으로까지 진출하는 활발한 대외 활동을 한 것이었죠. 백제가 진출한 곳은 중국뿐이 아니었어요. 남쪽의 바다 건너 일본의 전신인 왜에도 진출하여 문화적, 사회적, 정치적인 영향을 미쳤죠. 일본에서 발견된 칠지도라는 7개의 날이 달린 칼에 새겨진 글을 보면 백제에서 후왕에게 검을 하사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이는 당시 왜가 백제가 거느린 여러 부용국, 즉 후국 중에 하나라고 추론해 볼 수 있죠. 백제는 국내의 담로와 같이 부용국에도 왕족이나 왕자, 관리를 보내 영향력을 행사하고 다양한 문화를 전파하기도 했어요. 왜도 태자는 물론이고 관리를 보내 발전을 돕기도 했죠.
당시 일본 열도는 통일이 되기 전으로 작은 소국들로 이루어져 있었지. 아직 문화 수준이 낮았던 외국에서는 백제와 가야의 문화를 받아들여 발전했는데, 다양한 백제와 가야의 유물이 일본 열도에서 발견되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단다.
백제의 아직기는 4세기경 일본으로 건너가 왜의 태자에게 한자를 가르쳤고, 노리사치계는 일본의 최초로 불경과 불상을 전해주었지. 뿐만 아니라 백제는 오경박사, 의박사, 역박사, 화가 등을 보내 백제의 문화를 전파했단다. 일본에서 백제 양식의 불상이 많이 발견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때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지.
바다 건너 왜의 문화에 영향을 준 것은 비단 백제만은 아니었어요. 고구려와 신라도 많은 영향을 주었죠. 고구려의 화가 담징은 종이와 먹, 맷돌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고 호류사의 금당벽화를 그려주기도 했어요. 승려 혜자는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되었고 혜관 역시 왜의 불교를 전파했죠. 신라에서는 원효의 불교와 강수, 설총의 유교 문화가 일본 하쿠호 시대의 문화 발전에 기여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이처럼 백제는 융성기에 고구려를 넘어서는 강력한 국력을 지니고 대외 진출도 활발히 할 수 있었죠. 단군 조선과 부여의 정통성을 지니고 있다고 자부하면서 정치적인 영향력뿐 아니라 문화적인 우월성을 곳곳에 펼친 백제에 대해 보다 정확하고 자세히 알아야겠죠.